네, 오늘 상당히 어린 선수들이 경기장에 나갔는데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너무 대견했어요. 일단은 운동장에서 이렇게 선수들이 주눅들지 않고 이렇게 자기만의 플레이를 펼치는 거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훨씬 더 잘해줘서 벤치에 앉아서 경기를 좀 뿌듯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상당히 기쁘고 모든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대한민국 팀인데 아시아에서 무패로 당연히 아니면은 쉽게 당연히 월드컵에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그렇게 쉬운 거는 없더라고요. 세상에 저도 어떻게 보면은 최종 예선을 몇 번 치렀지만 처음인 것 같은데 2차 예선부터 3차 예선까지 9월에는 어떤 선수 오고 10월에는 또 어떤 새로운 선수들이 온 모든 선수들한테 이 공을 정말, 정말 돌리고 싶고 진심으로 모든 선수들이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절대 지지 않아야겠다, 또 우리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경기를 임했기 때문에 또 이런 최종 예선을 준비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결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뿌듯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수들이 되게 자랑스럽고 저는 충분히 칭찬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원하고자 하는 항상 축구를 하면서 꿈을 쫓던 것들은 다 이뤘다고 생각해요. 올 시즌은 특별히 더더욱 더 왜냐면 축구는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 승자만, 위너만 항상 기억이 되는 것들인데 올 시즌에는 쉽지 않은 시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렇게 어릴 때부터 쫓았던 우승이라는 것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더 해보고 싶고 더 잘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한 해였던 것 같은데 분명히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는 축구 팬분들도 그렇고 아쉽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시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정말 행복한 시즌이었고 또 많이 응원해주신 팬분들한테 늦게나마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같이 그 순간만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컨디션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내년에는 또 새로운 시즌을 들어갈 때는 정말 0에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몸 상태로 시즌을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아직 계약이 1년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어떤 말을 하는 것보다 저희가 기다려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이 분명히 기자님들도 또 축구 팬분들도 저도 상당히 궁금하기 때문에 미래를 생각하기보다는 항상 현재 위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어디에 있든 어느 자리에 있든 제 자신은 항상 최선을 다하고 항상 노력해온 선수인 거는 변함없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 있더라도 항상 제가 해야 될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몸 상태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되게 오랫동안 조금 아프던 문제를 이번 쉬는 기간 동안 잘 해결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지금 몸 상태는 아시다시피 100%는 아니지만 제가 분명히 한국에서 경기하는 것만큼 축구 팬분들한테 분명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던 부분들도 있고 무리한 부분들도 있지만 감독님께서 잘 배려해 주셔서 이렇게 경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